네, 안녕하세요. 요가 크리에이터 요가배입니다. 오늘은 같이 균형 잡고 또 아주 기초적인 스트레칭 서서 하는 동작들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희가 바르게 서주실 건데요. 발과 발 사이 간격, 골반 너비, 그리고 발을 11자로 만들어서 안정감 있게 한번 서주시고요. 자, 서 있는 상태에서도 내 몸을 한번 관찰을 해봅니다. 골반이 좀 앞으로 쭉 나와 있지 않은지, 아니면 골반이 좀 뒤로 넘어가 있진 않은지를 알아차려보고 나의 발바닥 위에 무릎, 그 위에 골반 한번 바르게 서려면 그 기분은 또 어떤 기분인지, 내 몸의 느낌은 어떤 느낌인지도 한번 알아차려봅니다. 그리고 어깨를 부드럽게 내려놓고요. 숨 마시고 비워내고, 자, 바르게 서 있는 자세를 온몸으로 느껴보세요. 네, 좋아요. 자, 이제 손으로 골반을 잡고 한번 가볍게 걸어볼 거예요. 자, 우리 30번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잘하셨어요. 자, 이제 숨 마시면서 골반 앞으로 쭉 내밀었다가 옆으로 왼쪽, 뒤로 이렇게 골반을 천천히 한번 돌려봐 주세요. 자, 골반이 돌아갈 때 우리 무릎은 또 어떤지 반대편으로도 세 번 돌려보고 내 발의 느낌은 또 어떻게 달라지는지도 내가 섬세하게 들여다봅니다. 자, 다시 우리 정자세, 아까 처음 시작했던 바른 자세로 돌아오신 다음 이제 손을 골반 옆에다가 부드럽게 펼쳐놓고 어깨, 가슴 가볍게 펼쳐내고, 자, 숨 마시면서 머리 위에서 합장을 해보고 시선 손 따라 한번 가봅니다. 자, 가슴이 좀 늘어나는 느낌이 들죠? 그리고 이렇게 서 있을 때 내가 골반 너무 앞으로 빼고 있지 않은지 보세요. 골반 너무 빼고 있다면 살짝 더 배꼽 그리고 골반 넣어주고 이제 천천히 시선만 정면으로 돌아오세요. 그리고 손끝을 더 하늘 쪽으로 쭉 늘렸다가 내쉬면서 우리 왼팔을 우리 허벅지 옆에다가 갖다 놓고 마시면서 다시 양손 끝을 쭉 늘렸다가 내쉬면서 스르르 우리 옆구리, 오른쪽 옆구리를 늘려봅니다. 시선은 가볍게 천장 바라보셔도 되고요. 너무 목에 긴장 들어가면 정면 바라보셔도 돼요. 자, 이제 다시 한번 위로 오셔서 손끝을 쭉 끌어당겼다가 내쉬는 호흡에 이번에는 오른손을 우리 허벅지 옆으로, 다시 마시는 호흡에 양손 끝을 길게 쭉 늘렸다가 내쉬면서 스르르 내려오세요. 네, 좋아요. 이제 천천히 돌아오셔서 양손을 깍지를 껴서 권총 모양을 만들고 우리 권총을 쭉 더 위로 끌어올려 봅니다. 어깨에 너무 긴장 들어가지 않게 어깨 힘은 가볍게 풀어내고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스르륵 내 권총을 가져가서 오른쪽 옆구리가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셋, 둘, 하나. 네, 천천히 돌아오셔서 다시 정자세 오셔서 내쉬면서 이제 반대쪽 오른쪽으로, 그래서 왼쪽 옆구리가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셋, 둘, 하나. 네, 천천히 돌아오셔서 손 풀어내고. 네, 좋아요. 자, 이제 손 뒤로 깍지 딱 끼고 왔다 갔다 한번 해봅니다. 어깨, 가슴을 조금 더 풀어낼게요. 자, 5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잘하셨어요. 자, 이제 양팔을 양옆으로 넓게 펼쳐내고요. 어깨 긴장 덜고 숨 마시고 복부에 힘 채워놓고 내쉬면서 이제 왼팔을 앞으로 오른팔을 뒤로. 자, 시선은 우리 뒤쪽 향한 오른 손끝으로 가셔서 가볍게 트위스트. 다시 천천히 돌아오셔서 반대쪽으로도 트위스트. 시선 뒤쪽 손끝 바라봐 주세요. 네, 다시 천천히 돌아오셔서 two. 자, 어깨 한번 바깥쪽으로 5번 돌려놓고요. 그리고 안쪽으로도 5번 돌려봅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균형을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허리에 이렇게 손을 가볍게 올려놓고요. 숨을 마시고 우리 오른발 쪽으로 무게중심을 살포시 실으면서 우리 왼발 끝만 이렇게 세워봅니다. 발 뒤꿈치만 들어 올려서 살짝 중심을 먼저 잡으시고요. 그리고 천천히 이 발을 들어 올려보세요. 내가 들 수 있는 만큼. 자, 90도로 다 들 수 있다면 들어보고 안 된다면 내가 들 수 있는 만큼 들어서 그곳에서 유지를 해볼 거예요. 10, 9, 8, 7, 6, 5, 4, 3, 2, 1. 네, 좋아요. 천천히 이 발 내려놓고, 자, 이제 무게중심을 왼발 쪽으로 싣고, 자, 천천히 발 뒤꿈치만 요렇게 까치발처럼 들어보세요. 그리고 균형을 잡으신 다음에 이제 내가 가능한 만큼 발을 들어 올려 볼 거예요. 90도로 들 수 있으면 들고 안 되면 들 수 있는 만큼. 그리고 10초 머물러 볼게요. 10, 9, 8, 7, 6, 5, 4, 3, 2, 1. 네, 천천히 내려놓으세요. 너무 잘하셨어요. 골반 한 번 더 우리 돌려주고 반대쪽으로도 돌려주세요. 자, 이제 다시 똑같이 해볼 건데 먼저 오른발로 무게중심 옮기고 왼발을 우리 까치발 만들어서 중심을 좀 잡았다가 자, 들어 올려보고요. 자, 이번에는 이 무릎을 바깥쪽으로 한번 열어내 보세요. 자, 골반을 같이 연 상태에서 우리 10초 유지. 10, 9, 8, 7, 6, 5, 4, 3, 2, 1. 네, 잘하셨어요.
자, 이제 우리 오른발, 왼발 쪽으로 무게중심을 딱 이동시켜 놓고 오른발 까치발. 그 다음 내가 들 수 있는 만큼 들어서 우리 무릎을 바깥쪽으로 열어봅니다. 만약 요만큼만 들었다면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자, 10초 머물러 봅니다. 10, 9, 8, 7, 6, 5, 4, 3, 2, 1. 네, 천천히 돌아오세요. 네, 쉽지는 않죠. 그래도 우리 한발서기 동작을 1분만 해도 정말 많은 운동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꾸준히 좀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나무서기 동작으로 한번 가서 또 균형을 더 잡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오른발로 무게중심 이동해서 1단계는 우리 반대쪽 왼발을 우리 복사뼈 옆에다가 붙여놓는 거예요. 그리고 골반이 아까 열리는 상태에, 열리는 자세에서 유지합니다. 5초만 유지해 볼게요. 5, 4, 3, 2, 1. 네, 좋아요. 잘하셨어요. 자, 이제 2단계는요. 우리 이 발을 무릎 옆에다가 붙이는 거예요. 또 5초 유지. 5, 4, 3, 2, 1. 네, 잘하셨어요. 이제 우리 이 발을 내 손으로 잡고 서해부에다가 발날을 한번 걸어봅니다. 3단계예요. 아무래도 1단계, 2단계보다 어려워요. 자, 이제 손을 떼고 가슴 앞에 합장한 상태에서 5초 유지. 5, 4, 3, 2, 1. 자, 마지막은요. 이 손끝이 하늘 향해서 쭉 뻗어요. 5초 유지할게요. 5, 4, 3, 2, 1. 네, 좋아요. 자, 팔 양옆으로 넓게 펼치고요. 5, 4, 3, 2, 1. 네, 천천히, 천천히 내 발이 천천히 내려가시고 손도 내려가시고. 네, 너무 잘하셨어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이어가도록 할게요. 왼발로 먼저 무게중심 잡고 오른발 우리 아까처럼 까치발 하셔서 발바닥을 왼쪽 복사뼈에다가 딱 붙여놓고 5초 유지할게요. 손 떼서 가슴 앞에 합장하고요. 5, 4, 3, 2, 1. 좋아요. 그대로 이어서 무릎 옆에 붙여봅니다. 5, 4, 3, 2, 1. 네, 좋아요. 잘하셨어요. 자, 이제 3단계 뭐예요? 발을 잡고 서해부에다가 거는 거죠. 자, 우리 가슴 앞에 합장하고 5, 4, 3, 2, 1. 자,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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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손 가져가셔서 5, 4, 3, 2, 1. 팔 양옆으로 넓게 펼쳐서 마지막이에요. 5, 4, 3, 2, 1. 네, 천천히 팔 내려놓고 다리도 풀어서 내려놓고 허리 한번 돌려주세요. 네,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제 우리 바르게 한번 서보시고요. 숨 마시고요. 내쉬면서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천천히 상체를 구부려서 우리 무릎 구부리고 가셔야 돼요.
천천히 상체 구부려서 우리 팔꿈치 서로 감싸 안고 자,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허리의 피로를 조금 풀어줍니다. 자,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우리 무릎을 구부려서 가셔야 돼요. 무릎 구부리고 천천히 상체를 아래로 내려가셔서 우리 골반, 허리 이쪽 피로감을 좀 덜어보고 좌우로 가볍게 왔다 갔다 하면서 상체 힘을 더 풀어내세요. 네, 저희 천천히 이제 올라올 건데 움직임 멈춰내고 고개의 긴장 한 번 더 풀어내고, 자, 누가 나의 등을 꼬집는다고 생각하면서 복부의 힘을 유지하면서 천천히 천천히 롤링 하듯이 천천히 올라오세요.
네, 다 올라오셨으면 다시 한번 어깨를 으쓱 툭, 으쓱 툭. 네. 자, 오늘의 운동은 아주 간단하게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발서기 동작 정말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꼭 꾸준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가슴 앞에 합장하고 인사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나마스테.